늦게 내렸는데? 뭔가 아쉬운 거 치고는 낙하산 피는 게 미련이 없는데? <laughs> 너무 늦게 폈어. 조졌다 이거. 큰일 났다. 자, 일단 가보자 가보자. 들어가자 들어가자. 에에에에 에? 일단 젖박으로 시작. 에이! 에이 진짜. 좆같은 게임 진짜 재밌네. 빌게 이번에는 두 명, 세 명. 세 명 맞나? 오, 잘 싸운다. 더 있네. 옥상이랑 파밍해야지. 옥상인 건 모르겠고 파밍해야지. 베릴이래. 베릴 못 참지. 나 들어가게 해줘. 어디서 나를 쬐려고. 팽돌이, 어? 포켓몬 주제. 들어간 건가? 들어가라. 들어갔고. 팽돌이 죽었죠? 꿀잼각. 바로 파마스 들었다. 너네 진짜 다 죽었어. 폭탄 넣어도 난 안 죽는 곳에 있을 거야, 임마.
파마스는 아직 나에게는 이르긴 한가 봐. 반동이 shut the fuck이네. 폭 들어오겠네. 안 들어오네? 쟤네 뭐 하는 거지? 나 하나 못 잡아? 실망이 큰데? 이 위에 티피 쏘던 애가 어디 있지? 악! 나대지 말걸. <laughs> 괜히 나댔네. 아, 이번 판으로 설명을 하자면은 이번 판은 음, 비행기가 개똥이라서 파워플랜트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미드스틴을 가야 됩니다. 광탈할 예정. 광탈각. 시계 떴죠? 내린 거 봐. 낙하산 꼬라지 마. 한 명. 한 명밖에 안 온다고? 아닌데? 여기 하플 아니었냐? 분명히 한 명밖에 올 리가 없는데. 옥상 소리죠. <laughs> 네, 왜 이렇게 왜 이래? 전체 마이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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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없냐? 야, 죽어, 죽어, 죽어. 불 태워볼까? 뜨끈하게 구워 먹어볼까요?
살았어요? 뜨끈하게 구워 몰라 했는데 살아있네. 사고지. 죽어야지. 앞에 소리. 앞 집인가? 집이네. 어? 따뜻하게 태어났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갓 잡아서 뜨끈뜨끈한. 아니, 이름 할까 이상하구나. 뭐야. 디피 한 발 뭐야. 뭔 놈이야. 나 왜 안 보이노? 나도 보고 싶다. 내랑도 놀아도 나랑도 놀아줘. 드랍. 이 층 소리였는데 삼 층인가? 너 계속 쏘는데 너 어디냐? 친구야, 난 너가 안 보여. 어디서 쏘는 거야? 내가 삼 배를 못 쏴요. 휴. 장전! 그렇지. 뒤에 이 건물에 친구가 있는데. 와씨. 누워있네? 와, 요새 애들 잘 쏜다잉.